지금 현재 12월 말이기 때문에 최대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좀 시간이 많이 빠듯하고 또 출고도 많은 관계로 혹시 전화가 안 되신다고 하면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상담 출고 끝나고 바로 고객님한테 연락드려서 자세한 상담 말씀드릴 테니까요. 아무튼 이번 달 최대 할인과 좋은 퀄리티로 보답드린다는 말씀을 드리며, 안녕하세요. 안양지프킴입니다. 오늘은 그랜드체로키L 두 번째 시간입니다. 튜닝에 대한 좀 문의가 많이 오는 관계로 급하게 좀 업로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가장 많이 출고했고 문의도 가장 많은 all black입니다. 차량의 크롬 부분은 모두 wrapping 처리를 하는 건데요. 이 전면 그릴 105개를 wrapping으로 시작하여서 하단 크롬, 측면, 상단, 하단, 지프 레터링, 후면 레터링, 사이드미러, 손잡이 등등 꽤 까다로운 작업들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단 여기서 머플러 부분은 제외하게 됩니다. 이 마후라의 열로 인하여 손상이 가기 때문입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화이트와 그레이의 크롬 죽이기를 작업을 하는 스타일을 좀 보여드렸고요. 두 번째 long body L 버전은 이 short body와 다르게 루프가 블랙으로 되어 있는 북미형입니다. 이 스포티한 모습까지 겸비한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잠깐, 이 블랙일 경우에는 우리 차에는 후면도 이 사이드 미러도 블랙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습니다. 단 저렴한 필름으로 시공을 할 경우에는 이 블랙의 채도가 빛이 반사되었을 때 이 짙은 블랙이 아닌 자칫 옅은 블랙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일반 필름이 아닌 PPF 필름을 사용하여서 이 일반 좀 저렴한 작업과는 좀 확실히 차의 자세가 틀려 보이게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휠입니다. 휠 도색 작업 또한 쉽지 않은 부분인데요. 페인트를 얼마나 고르게 분산을 시키느냐, 그리고 얼마나 강도 있게 작업을 하느냐 또 이 나중에 내구성이 달라지게 됩니다. 휠은 wrapping하지 않고 크리스탈 블랙으로 도색을 하게 됩니다. 다음 캘리퍼 컬러를 레드, 옐로우, 민트 이렇게 다양하게 교체를 원하십니다. 하지만 캘리퍼를 그대로 도색을 한다면 지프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는 보증 처리가 안 되게 됩니다. 그러함으로 저는 캘리퍼 커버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보증에 문제 없도록 고객님의 스타일에 한 발짝 다가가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전동 사이드 스텝입니다. 우리 차는 승하차 서스펜션이 있습니다. 다만 서스가 올라가고 내려가는 시간 대비 전동 사이드 스텝을 요청 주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며, 이 노약자나 아이들을 위해서 지프 정품을 장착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네 번째, 부분 wrapping입니다. 전체를 다 블랙으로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 지프의 상징인 이 seven slot 그릴이 보이는 것이 좋다라고 하시면 하단 부분의 크롬들만 다운시키고 이 측면, 하단, 그리고 뒷부분도 하단 부분만 다운시켜서 차가 좀 더 날렵하고 고급스럽게 파트 튜닝도 하고 있습니다. 다 본인만의 스타일로 꾸며서 출고를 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며 자세한 상담은 안양지프킴에게 의뢰해 주시고, 지금까지 안양지프킴이었습니다.